자유한국당 원내대표 경선 레이스가 본격화되면서 그 결과에 이목이 모이고 있습니다. 수도권 의원이시자 경선 후보자들 중 가장 선수가 높은 심재철 의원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원내대표 선거 출마를 공식화하시면서 절박한 심정으로 나섰다 소감을 밝히셨습니다. 먼저 출마의 변 좀 전해주시죠.
예, 내년 총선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내느냐를 결정하는 매우 중대한 선거입니다. 그런데 현재 문재인 정권은 안보, 외교, 경제 모두 실정을 했고 국민경제가 도탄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문제는 저희 자유한국당이 충분히 민심을 얻지 못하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그것은 국민의 눈높이에 걸맞는 개혁, 변화 이걸 잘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 이제 바로 그런 점에서 자유한국당을 변화시키고 또한 대한민국을 지키는 교두보는 유권자 절반이 있는 수도권에 있습니다.
네.
이 수도권에서 이겨야만이 총선에서 이기고 다음 대선에서도 유리한 고지에 올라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평시가 아니고 전시이기 때문에 싸워봤고 싸울 줄 아는 사람이 원내대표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런 점에서 저는 싸워봤고 싸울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내년 총선에 선봉장이 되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네. 함께할 러닝메이트로 이제 입후보할 정책위 의장 후보에도 이제 이목이 모이는데 영남권, 충청권에서 찾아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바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인가요?
당내의 지역적 배분 측면을 감안해서 이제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밤사이에 좋은 분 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이 경북 상주군이 의성 청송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재원 의원입니다.
네.
김재원 의원은 뭐 아시다시피 행정고시, 사법고시 양시를 지금 통과했고요. 청와대에서도 근무했었던 아주 능력 있는 인물로서 우리 당의 정책 개발 아주 잘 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보수 대통합 여부, 내년 총선 앞두고 주요한 논의가 되고 있는데 속도가 좀처럼 나지 않는 듯합니다. 오는 일요일에 이제 변혁이 발기인 대회를 가지면서 창당의 속도를 내고 있는데 보수 통합 성사시켜야 할 일이라고 보시는지 또 변혁의 요구 그렇다면 어디까지 수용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보수통합 당연히 총선 승리를 위해서는 해야만 됩니다. 그러나 이 보수통합이라는 것도 이 자유우파라는 틀 안에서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변혁이 어느 정도까지를 현재 요구하고 있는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만일 제가 원내대표가 된다면은 그쪽을 만나보고 어떤 선까지 당신들의 요구사항이냐라는 것들을 정확히 파악한 다음에 다시 이제 협상을 해보면은 문제가 풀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느 파벌에도 속하지 않기 때문에 라는 이제 말씀을 어제 기자회견장에서 하셨는데요. 대다수의 언론들에서는 이제 의원님을 비박계로 표시하고 있고 또 한편에서 계파가 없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고 또 불리할 수도 있다. 여러 관측들이 나옵니다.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말씀하신 대로 저는 계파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계파보다는 당을 위해서 지금까지 소신껏 행동을 해왔었는데 계파가 없는 것이 경선에서 불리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전처럼 계파 활동이 치열할 때는 오히려 그게 계파가 없는 게 불리할 수가 있지만은 지금은 이제 사실 당 내부 사정에서는 이 계파 활동은 거의 잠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파가 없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고 특히나 그런 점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계파 때문에 많은 총선에서 졌고 대선에서 졌고 하는 그런 패배의 경험들을 저희들이 잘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계파 없는 것이 무엇보다도 유리하고 계파가 없어야 된다는 당내 의원들의 충분한 공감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아직 당내에서는 이제 나경원 원내대표의 이제 임기 연장 불발을 놓고 관련 당헌 당규 해석 논란이 좀 일고 있습니다. 의원들의 투표로 선출된 원내대표의 임기 연장 여부를 당대표 또 최고위원회의가 결정할 수 있느냐 이 문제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현재 지금 우리 당헌을 보면 원내대표 임기는 1년입니다. 그리고 그런데 임기가 앞으로 이 잔여 임기가 6개월이 안 되고 좀 남아있는 경우, 특히 이번 총선 같은 경우죠. 그런 경우는 의원총회에서 원내대표 임기를 좀 더 연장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 사전에 이런 절차가 매끄럽게 진행되지 못한 것은 저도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큰 문제는 아니고요. 결국 나경원 원내대표가 대승적으로 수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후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전당대회가 있으면은 그 전당대회를 통해서 이번에 나타났던 문제들을 보완하도록 당헌 당규를 정비 또 당연히 해야 되겠죠.
네. 민주당은 이제 한국당과 변혁을 제외하고 협의체를 가동해서 예산과 또 선거법 개정 논의하면서 한국당의 태도를 바꾼다면 협의할 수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떤 복안 세우고 계십니까?
선거법은 선거를 어떻게 치룰지 게임의 룰을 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 어느 국회에서도 일방통행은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이 여당일 때도 선거법만큼은 야당과 협의해서 합의를 반드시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여당이라고 특히 장기 집권을 하겠다고 노리고 있고 그 장기 집권을 위해서는 자기들 독자적으로는 과반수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의당을 끌어들여서 과반수를 넘기겠다라는 좌파 연대를 지금 시도하고 바로 그것 때문에 선거법을 일방적으로 연동형 비례제라는 방법을 통해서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겠다는 지금 꼼수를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매우 잘못된 것이고 만일 이 같은 태도로 바꾸지 않는다면은 저희 자유한국당은 이 법적으로 보장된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반드시 저지를 해낼 것입니다. 이 필리버스터는 선거법, 국회법에 당이 100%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버스터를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합법적으로 의사진행 방해를 통해서 민주당의 이 같은 민주주의 유린 시도를 좌절시킬 것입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쇄신 요구 커지고 있습니다. 잘 아실 텐데요. 국민의 지지를 받는 한국당 쇄신 방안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예, 내년 총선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국가의 명운이 걸린 중대한 선거입니다. 좌파 정권의 독재를 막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느냐 여부인데 이 같은 국민들의 요구가 매우 뜨겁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국민의 요구에 부응해서 당연히 쇄신을 해야 합니다. 그 쇄신에는 인적 쇄신이 아무래도 가장 중요할 텐데요.
네.
저희 자유한국당 이미 인적 쇄신과 관련해서 컷오프, 현역 컷오프 3분의 1을 한다. 그리고 현역 50%는 물갈이 한다라는 그런 방침 목표를 이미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분명히 새로운 사람들로 바꿔낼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들이 무조건 바꾼다고 능사가 아니고 득표력이 확실한 사람들, 그래서 총선에서 이길 수 있는 인물로 반드시 바꾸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고 그런 점에서 사람들을 매우 심사숙고해서 선발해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네, 아무쪼록 뜻하시는 바 이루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심재철 자유한국당 의원과 말씀 나눴습니다.